아, 여기 아닌데? 여기 다른 곳인데? 여기 내가 봤을 때 다른 곳이야. 그거, 아, 인형이 있네? 이거 왜 다르냐면 기계를 그대로 옮겼으면 타이거 캐치라고 써있을 텐데 타이거 캐치가 아닌데? 가게 이름이 아예 달라버리는데요? 인형도 있긴 있네. 전파 안에 괜찮은가? 바로 들어가서. 여기 타이거 캐치 아닌데요? 보니까. 아니, 이거 뭐 스파이더맨 이렇게 생겼냐? 이백 개 개수 지목해서 뽑, 뽑아주기 하자고요? 어. 아니, 내가 잘 뽑을 수 있나 근데 이거? 이거 타이거 캐치랑 같은 기계인가? 잠깐만. 이것도 몇 개 들어가면은 공짜로 준다는 그게 없네. 아, 있네? 아닌데 이거는. 돈이야, 나 가면 여기 좀 같이 가자고요? 아, 알겠습니다. 왜요? 이거는 뽑기 잘해요? 야, 짜짜로니도 있네? 어휴, 이 누나 뭐 하나 뽑았다. 짜짜로니? 아, 대결하자고요? 여기로 옮긴 건 아니야. 왜냐면 카트도 다르잖아. 카트도 달라. 어, 담백한 맛있는 김. 홍삼 육년근. 오, 야, 이거 아, 이거 안 돼, 안 닿겠구나. 이것도 근데 타이거 캐치랑 비슷한 느낌이야. 살짝 휘어져 있잖아. 그죠? 아, 여기 전파 세 칸으로 줄어드네. 우와, 이거 귀엽다, 이거. 야, 요건 귀엽네, 요거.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집게 좀 한번 확인 좀 해보자. 시간 제한 걸린다. <laughs> 시간 제한 때문에 바로 위에서 오므렸어. <laughs> 아, 애드도 봤습니다. 어... <laughs> 시간 제한 때문에. 아, 펭귄. 어. 아, 야, 이거 귀엽네, 이거. 펭귄 귀여워요? 어.
예. 하, 텔레토비도 있네? 인형 뽑을 만한 거요? 이거 도라아몬 아니냐 이건? 도라아몬 같은데. <laughs> 도라에몽이 아니라. 이게 귀엽네 이게. 요게 좀 진퉁 같냐? <laughs> 메구미 인형 안 필요해요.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야? 필요. 구운 피자맛 바게트. 우와! 하일랜드 커피도 있네? <laughs> 에이브이 배우 인형이요? 어디? 형님 생각하면서 들고 있기. <laughs> 아, 우리 이건 형님 진짜 이거. 와, 와, 이것도 있구나. 판타, 콜라. 아, 일본 거네? 여기 말고 나 다 저기도 가봐야겠노. 이거 뭐 타이거 캐치인가 거기. 이건 형님 미니 인형 안 필요할까요? <laughs> 어, 야, 이건 진짜 같노 이거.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로미님 별풍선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로미 형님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스리택 잘 치는 친구 인형 뽑아주자.
자, 백오십 개. 잠깐만요. 자, 바로 바꿉니다. 아, 우리 로미 형님 백오십 개. 어, 뭐야, 이거 바꾸는 데가 없어? 아, 있구나. 어, 음, 아이. 어이구, 조, 족됐다. 아, 아, 뭐 눌러야 되는구나. 아, 돈을 더 이십 개나 줘? 잠깐만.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아씨, 두 개씩 넣어야 되네, 이거. 씨. 한 개씩 넣는 게 아니라 두 개씩 넣어야 돼.
<laughs> 아, 아 이거 뽑, 뽑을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어. 어? 아, 이거 돈 많이 들어가서 뽑혔네. <laughs> 아, 이거 돈 많이 들어가서 뽑혔어요. <laughs> 아니, 어디 가냐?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아, 그러면 요거 요거 요 앞에 있는 거. 아, 이거 이걸 뽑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근데 어려워. 이거 내가 봤을 때 왜 어렵냐? 요 앞에 있는 거 뽑아야 돼. 안 된다. 이거 못하겠다. 이거 못 뽑는다. 이거 저 뒤에 있는 거 걸려서 안 돼. 오! 아! 밀어 밀어 밀어. 자, 마지막 한 판. 아직 백오십 개 남았으니까. 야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제가 바꿔올게요. 어, 누나 뭐 하려고? 와이 와이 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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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저 누나가 뭐 만질라는 줄 알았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서비스 서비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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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뭐 눌러야 돼? 아, 몰라. 파란색.
가자, 가자. 누나 서비스, 서비스. 쉽게, 쉽게. Easy, easy. Easy? Easy? 오! 와, 우리 누나가 easy하게. 와, 우리 누나가 아, easy하게 해줬네. 근데 이게 존나 쉽지 않다는 거죠. <laughs> 와, 근데 이거 very easy예요. Very easy. 이거 봐. 이거 그냥 누르면 돼. 누르면 되는데 이게 쉽지 않다고. 왜 쉽지 않냐면 이게 어렵다니까. 여기 고리, 고리에 딱 넣어도 좋은데 고리 이게 넣기가 쉽지 않을 거란 말이지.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안 좋은 수도, 수일 수도 있어. 이거, 이거 꽉 잡으면 안 됩니다. 꽉 잡으면 안 되고 날개를 뒤쪽으로 해가지고 겨드랑이 껴가서 눌러야 돼. 눌러. 아, 씨. 자, 다시 갑니다. 아, 이거 설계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뒤에 거 들으라고요? 아, 뒤에 거 들면 안 돼. 뒤에 거 전체적으로 들면 안 돼. 뒤에 거 전체적으로 들잖아? 그럼 뒤로 던져버린다니까, 이게. 자, 다시 간다. 어? 이거 왜 갑자기 힘이 이렇게 세? 이거 왜 뭐야? 보너스 타임이야? 왜 한 번 더 해? 그냥 밑으로 빠졌는데? 뭐지? <laughs> 어? 또 돼? 안 되네? 아니, 아니 이게 뭐야? 버그인가? 와, 야, 이, 야, 이 누나 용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뽑았는데 이거? 뽑았는데? 아, 누나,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이거 민주라고요? 이거 쨍주라 그랬는데? 근데 저 누나한테 용돈 주는 게 맞게, 맞나? 맞나 안 맞나? 아, 내가 이걸로 하나 더 뽑으면 되잖아, 그죠? 아,
아미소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저라.
아, 우리 누나, 누나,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오, 예. Thank you. 어. 어? 아, 요거, 요거! 와, 이거 끝, 이거 하래. 이거 누나 이거 지금 세팅해놨다고, 이거. 아, 끝났대, 끝났대. 누르면 된대.